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햄버거 준비했거든요. 완전 햄버거 세트바리로 준비했어요. 비프버거, 새우버거, 그리고 치즈스틱, 감튀까지. 그리고 제 사랑 갈배사이다 제로. 일단 제가 또띠아로 <laughs> 예전에도 또띠아 햄버거 올렸었는데 오늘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또 또띠아로 햄버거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제 사랑 비프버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자, 이거 보세요. 엄청 두툼하죠? 고기가 엄청 실하지 않나요? 완전 두툼해, 완전. 아, 맛있다. 와, 엄청 실하죠? 치즈스틱을 먼저 식기 전에 <laughs> 수제로 만든 치즈스틱. 너무 맛있다. 감튀. Good. 바삭촉촉. 저 햄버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띠아로 해먹으면 진짜 부담이 없더라고요. 맛있다. 집에 또띠아 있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진짜 패티 대박이죠? 이거 소고기 다짐육으로 한 거거든요. 그거에 그냥 소금 후추로만 살짝 밑간하고 뭉쳐준 다음에 그냥 올리브유에 익힌 게 전부거든요. 그럼 진짜 이 패티가 완성! 그리고 그냥 또띠아에 저는 두부 또띠아 즐겨 먹고 있어서 두부 또띠아로 했어요. 오늘도 두부 또띠아에 로메인 넣고 소고기 패티 넣고 토마토랑 양파까지 넣었거든요. 그리고 소스는 비프는 뭔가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스리라차랑 저당 sweet chili 약간 달큰하게 조금 뿌려줬어요. 이거 감튀는 그냥 감자 채 썰어서 전분기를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좀 빼줬거든요. 그래야 좀 바삭하게 되거든요. 빼준 다음에 키친타올에 물기 빼고 그 다음에 비닐봉투에 그냥 이 감자 넣어서 올리브유랑 소금만 해서 shake it shake it 흔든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한 15분 정도 180도 기준으로 그렇게 중간에 뒤집어가면서 해줬거든요. 그럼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하게 감튀처럼 된답니다. 그리고 이건 저당 케찹. 엄청 노르스름하죠. 맛있다. 이거는 <laughs> 엄청 쉬워요. 그냥 라이스 페이퍼에, 저는 현미 라이스 페이퍼 썼고 물에 적신 라이스 페이퍼에 그 통 모짜 말아주고 그냥 올리브유에 튀긴 게 전부예요. <laughs> 너무 맛있다. 치즈도 쫄깃한데 라이스 페이퍼가 쫄깃하잖아요. 근데 한 장으로만 하면 잘 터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장으로 했어요. 그리고 너무 오래, 오래, 오래 튀기시면 치즈가 터져버리니까 잘 봐주시면서 겉만 노릇노릇하게 튀겨주시면 안에는 다 치즈가 녹아있거든요. 매콤해. 스리라차 왕창 넣었더니 매콤해요. 벌써 하나 다 먹었어.
아우, 마지막 한 입 고기 왕창. 와, 너무 맛있다. 제가 햄버거를, 비프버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딜 가든. 근데 그 불고기 버거, 약간 데리버거, 롯데리아 데리버거나 불고기 버거 같이 그 패티가 약간 불고기 향 나는 버거가 아니라 진짜 그냥 소고기 패티 구운 느낌 있잖아요. 그냥 딱 소고기 향이 엄청 나는 그런 버거를 좋아해서 오늘도 엄청 두툼하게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수제버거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원래는 비프로 2개 하려다가 어렸을 때부터 그래도 롯데리아 부동의 1위 새우버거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새우버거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와, 새우 패티 엄청 커요. 거의 뭐 부침개요. 부침개. <laughs> 새우. 완전 새우가 <laughs> 너무 맛있어. 새우는 그냥 냉동새우 해동해준 다음에 으깨준 다음에 그대로 뭉쳐서 붙이면 새우가 흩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전분가루 살짝 넣고 반죽을, 그 새우를 뭉쳐줘요. 저는 타피오카 전분 요만큼 넣어가지고 뭉쳐준 다음에 소금은 안 뿌리고 후추만 살짝 뿌려줬거든요. 그 다음에 올리브유에 얘도 납작하게 눌러서 익혀준 게 전부. 그러면 이렇게 새우 패티 완성. 나머지 야채들은 똑같이 들어갔어요. 로메인, 토마토, 양파. 그리고 얘는 소스는 다르게 약간 그 머스타드 마요라고 해야 될까? 그게 새우버거랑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비건 마요랑 저당 머스타드랑 알룰로스랑 이렇게 세 가지 섞고 소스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에 발라줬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laughs> 소스가 막 흐른다, 흘러. 맛있어. 여러분들도 해 드실 거면 비프는 좀 매콤하게, 왜냐면 얘는 머스타드 마요이기 때문에 둘 다 마요가 들어간 소스를 준비하시면 약간 느끼하지 않을까요? 저는 아까 이거 비프는 매콤하게 하고 이거는 머스타드 마요 하니까 지금 하나도 안 물리고 너무 맛있어요. 새우.
식어도 맛있어. 저는 이 새우 패티는 코스트코 커클랜드 새우 중 사이즈로 8마리 으깬 거예요. 딱 좋은 것 같아요, 8마리가. 아, 너무 순삭하고 있네. 이 또띠아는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빵 종류, 뭐 랩 종류나 뭐 햄버거도 만들 수 있고 피자도 만들 수 있고 뭐 브리또 같이 아니면 샌드위치 같이 그렇게도 만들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티 너무 맛있다. 감티 만들 때 올리브유랑 소금만 넣으시면 약간 맥날, 버거킹 이런 감티 느낌 나고 거기에 후추까지 넣으시면 약간 맘스터치 그런 감티맛 나거든요. 전 저번에는 후추까지 넣는데 그것도 맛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딱 소금간만 되어 있는 그런 감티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소금만 했더니 훨씬 제 취향이에요. 완전 치즈 좀 납작해졌지만 맛있어. 마지막엔 약간 치즈 떡 같아지기도 하고. <laughs> 맛있어. 원래 감티만 하려다가 제가 모짜렐라 치즈 진짜 귀신이거든요. 그리고 햄버거 가게 가끔 가도 햄버거는 안 먹어도 저는 치즈 스틱은 <laughs> 꼭 식당 꼭 단품이라도 먹거든요. 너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안 할 수가 없었어. 마지막 한 입. 맛있다.
뭔가 배부른데 오늘 맛있어서 너무 아쉬워. 뭔가를 더 먹고 싶은. 그래도 이럴 때 딱 기분 좋게 배부를 때 멈춰줘야 된다는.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뭐 치즈스틱 감자튀김까지 풀구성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또띠아로 가볍게 햄버거 한번 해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그 원래 빵보다 안에 내용물들을 더 좋아해서 그런 저한테는 더 안성맞춤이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먹은 두부 또띠아는 한 장 제가 반 갈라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한 장에 100칼로리도 안 해요. 80 몇 칼로리였던 것 같은데 사실 그 빵 대신 이렇게 또띠아로 해서 먹으면 훨씬 부담도 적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햄버거 땡기시면 한번 이렇게 해 드셔보시길. 저는 진짜 오늘도 <laughs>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